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화가 난 유대인들이 결박하자 천부장에게 발언의 기회를 요구하는 바울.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사십 절 말씀. 칠 일 동안의 정결기간이 거의 끝날 무렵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 있는 바울을 보고 군중들을 선동하여 그를 붙잡고 이렇게 외쳤다. 이스라엘 사람 여러분, 우리를 도우십시오. 이 사람은 어디서나 우리 민족과 율법과 성전에 해가 되는 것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그리스 사람까지 성전에 데리고 들어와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습니다. 그들은 전에 바울이 시내에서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와 함께 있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것으로 생각하였다. 그러자 온 도시가 소란해지더니 사람들이 몰려와서 바울을 붙잡아 성전 밖으로 끌어내었고 성전 문은 곧 닫혔다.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할 때 온 예루살렘이 소란하다는 사실이 로마군의 부대장에게 보고되었다. 그가 즉시 부하들을 거느리고 현장에 달려가자 폭도들이 로마군 부대장과 그의 부하들을 보고 바울에게 폭행하던 것을 그쳤다. 부대장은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묶게 한 후 그가 누구이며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물어보았다. 그러나 사람들의 대답이 각기 다를 뿐 아니라 그들이 외쳐대는 소란 때문에 진상을 파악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부대장은 바울을 부대 안으로 끌고 가라고 명령하였다. 바울이 층계에 이르렀을 때 군중들이 너무 난폭해져서 군인들은 그를 메고 가야만 했다. 군중들은 계속 뒤따라가며 그를 없애버리라고 외쳐댔다. 군인들이 바울을 부대 안으로 데리고 들어가려 할 때 바울이 부대장에게 할 말이 있다고 하자 그가 이렇게 물었다. 당신이 그리스 말을 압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얼마 전에 폭동을 일으켜 사천 명의 자객을 이끌고 광야로 나갔던 그 이집트인이 아니오? 그때 바울은 나는 길리기아의 다소에서 태어난 유대인이며 유명한 도시의 시민입니다. 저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고 간청하였다. 부대장이 허락하자 바울은 층계에 서서 사람들에게 조용히 하라고 손짓을 한 후 히브리 말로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환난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바울은 정결의식을 행하지만 오해한 유대인들의 결박을 피하지 못합니다. 결박당한 바울은 로마군 부대장에게 발언의 기회를 요청합니다. 말씀처럼 확인하지 않고 소문을 듣거나 예상하여 오해가 발생하여 관계가 깨어지거나 문제가 생기는 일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여서 미리 속단하지 말고 항상 주변 사람들을 믿어주고 선한 마음으로 용서하고 품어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닫히고 꼬인 관계가 풀어지는 역할을 하는 믿음의 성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한 마음으로 악을 감당하는 하루 되길 소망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